그지? 많은 거야. <laughs> 알! 저기 저 위에 거 쓰면 돼요. 알, 아이고, 야, 영어로 쓰면 안 되지. 알렉세이 미하일로비치. 저 위에 거 저거 치면 됩니다. 처음에는. 편하죠? 치마 좋아요. 보통 이렇게 두세 글자로 끝나요, 우리끼리. 첫 시작에 좋은 점, 그렇지. 점수 먹고 들어간다 이 말이야. 단어가 길고 사람 보내버리면 점수가 많이 올라와요. 마? 마로 시작하면 되게 많을 텐데 마술밖에 안 쳐? 레미. 네미? 뭐가 뭐지? 네미? 방언도 있어. 언제 내 차례였어? 그러니까 당신이 이렇게 늦나 했어. 그렇지! 리제로부터 생활하는, 아니다. 리제로부터 시작한 이 세계의 생활. 활활? 활명수. 안 된다 그랬지. 활기. 찬. 활기. <laughs> 이제 시간 싸움이에요. 우리 피지컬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울, 을, 을! 덕수궁. 이제 피지컬 싸움입니다. 빨리 쳐야 됩니다. 당신은 얼마나 빨리 칠 수 있을 것인가? 욕심내다가, 욕심내다가! 욕심내다가 카드면 안 돼. 한 방도 안 된다니까. 사랑. 랑, 랑, 랑. 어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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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지. 못 치겠지? 랑이에요. 랑, 랑, 랑. 이응 받침. <laughs> 이응 받침이라고. <laughs> 야, 내가 여기서 사랑을 칠 줄이야. 생각도 못했다. 야, 렉사이는 무슨 렉사이? 무슨 렉사이? <laughs> 당신이야! 뭐해? 이런 왜? <laughs> 이런 왜? 왜 이렇게 느려 오늘? 컴퓨터 이상해? 맨? 맨사. 치당 놓침. 맨사가 없어? 맨스. 멘타. 맨장. 매니. 멘톨. 야, 없냐? 야, 없어? 매니 없어? 야, 뭐 보여줬어 방금? 마지막에 뭐 보여줬어? 아, 싱글 차이가 있어요? 세키로. 아, 안 되냐? 세상. 세, 없어? 세키로 뭐지 근데? 세키로 뭐지? 뭐야? 세키로 왜 알고 있지? 게임 이름인가? <laughs> 안 해봤는데? 아니, 사람들이 하도 얘기 많이 해가지고 그냥 기억하고 있는 거지. 키위? 위로. 어서오세요, 옹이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조금 기다렸다가 이제 막 시작했어. 방송이랑 싱글 차이가 많아요? 많이 많아요? 상냥하게 저거 뭐야? 언제 지나갔어 저거? <laughs> 난치병. 여기 덕력 있으신 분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몇 번 해봐가지고 저런 것들은 좀 하시더라고. 자주는 안 나옴. <laughs> 저거 욕심내다가 이거 아, 싫다고? 안 들어온다고? 이렇게 재밌는데? 그렇지. 양. 양지. 저거 뭘로 받았지? 양으로 받으시는 게 있었는데? 없었나?
솔직히 얘기해. 솔직히 얘기해. 뭐 긴 거 칠라 그랬지. <laughs> 이 세계로부터 할라 그랬지. 이런다니까. 욕심내다가 그냥 가요. <laughs> 야! <laughs> 야! 야! 자, 야! <laughs> 적당히 해! 적당히 해요! 아, 이 사람 욕심이 과하잖아. <laughs> 진짜. 뭐 하자는 거야. 마야, 마! 아, 미야, 미! 마가 아니고 미! 미! 미가로 안 돼. 아, 진짜 패작 에반데? <laughs> 안 되겠는데? 누룽지. 지루. 누? 누는 했고. 누누와 윌럼프는 안 되나? 누각은 뭐야? 누각이 뭐지? 무지개? 각성석 안 돼! <laughs> 아, 당신의 절실함 잘 알겠습니다. <laughs> 야, 거기서 각서성이 나온다고? 야, 각서성 좀 해주라. 나온 지 꽤 됐는데. 아, 웃겼다. <laughs> 구두? 두리안. 한특 화경? 30연차? 독발수? 독발수 좋은데. 아, 독발수 좋은데. 아, 좋은데. 새 세력이 없잖아. 아, 독발수 좋은데. 걔 뭐야? 걔 뭐야? 이원깅은 뭐야? 오타야? 아, 뭔데? 걔 뭔데? 이원기 뭔데? 세력이 아니니까 그렇지. 아니, 총 나는데 여포 나왔을 때 그렇게 짜증내진 않았잖아요. <laughs> 하리보. 어? 하리보가 있네? 오, 님들 하리보암? 이원깅? 한방단어? 그런 거 안 된다니까. SA랑 다르죠. <laughs> 을사오죠? 적폐다. 적폐다! 폐해? 폐해가 그게 맞아? 폐허? 해허? 허? 허? 몇 대 몇? 아이씨, 허참의 인지도 좀 확인해볼라 했더니. 불성? 성체. 그렇지, 우리 성체가 있겠지. 우리 장성체찡. <laughs> 세대 차이? 허참 몰라? 몇 대면? 어? 왜? 왜 못 쳤어? 채 어렵지 않은데. 체험이 있는데, 체험. 가체험. 체험 리메이크 체험 없어? 이거 좀 넣어주지. 이거 우리 좀 넣자. 이거 어디다 신고하는 거야? 이거 새로운 단어 어디다 넣어야 돼? 안 되냐? 될 수도 있잖아. 막 소금 이름으로 해가지고 뭐 없을까? 소금과 관련된 거? 뭘 쓰려고 또 이렇게 오래 걸려? 채채채풍? 깨? 안녕히 가세요. 아, 이야, 이거 좋았다. 스마트폰과 함께. 어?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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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그렇지. 칙촉이 있다 이 말이야. 과자 이름. 칙쇼는 뭐야? 칙촉이 있다. 촉촉한 촉나라. 그렇지. <laughs> 아니 당신 촉나라를 어떻게 알아? 게임도 안 한다며. 그치. 감령도 꾸져도 S야. 어떻게 알았지? 촉나라를. 감성 있네. 당신 촉나라와 함께 할 텐가? 요즘은 빕스리도 그냥 찍어주는데. 아, 미갈. 아, 야, 나 했다. 미안하다. 수다 떨다가 못 봤다. <laughs> 미안하다. <laughs> 당황했다. 당황했다. 수다 떨다가. 촉나라로 영업하다가 그만. 노육. 손노육이. 그렇지! 있다니까. <laughs> 노육이가 있네. 구준살? <laughs> 로이조? 로이조. 안 치네. 그쪽 유튜브는. 개양꼬대 100배라고? 골 뭐가 있지? 골수브레이크. <laughs> 골무 맞다. 골무. 손가락 끼는 골무. 프라세오디! 프라세오디 한번 쳐줘! 다른 거 쳐줘. 푸짱! <laughs> 푸짱. <laughs> 푸짱. 이 세계로 아이. 아이씨. 늦었다, 씨. 아, 근데 이 세계, 그 다음 나 단어 기억이 안 나. 이 세계를 항상 너무 많아. 비의. 그렇지. 다 있다니까요. 갓겜입니다. 킹덤스토리. <laughs> 아, 이름이었으면 딱 좋았는데. 아, 아쉽다. 그렇지. 리제로부터 새 시작하는 이 세계생. 아까 그 스마트폰이 탐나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기억을 못하네. 자, 죽인묘 진사오미. 되냐? 안 되네? <laughs> 자축이면 안 되냐? 자축인묘 진사오미. 뭐냐 그 노래. 뭐였지? 12간제 나오는 거. 음은 생각이 안 나네? 아, 신유술까지 적어야 돼? 아, 그 뒤에도 있었어? 아, 또 칙촉이야? 자꾸 게임 할 거야? 아, 이 세계는 스마트폰과 함께 좀 적어놔야겠다. 이 세계는 스마트폰과 함께 한번 써먹어봐야지. 수술? 촉수엄금? 꾸러기 수비 높이니까. 자, 이제 빨리 쳐야 돼. 오, 소수림왕이 나오네 여기서. 와, 왕! 왕빰빰! 야씨, 왕빰빰! 왕빰빰 된다고? 돼? 왕빰빰 돼? 왕빵빵이라고 해야지. 왕빵빵. 안 돼? 와! 와우. 와우 되겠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다 임마. 아, 방언이야? 안 되네. 우와! <laughs> 와우를 우와로 던진다고? <laughs> 그냥 해본 거야? <laughs> 담석? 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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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 니모? 니모 안 돼? 이모. <laughs> 뭐? 뭐도 뭐 있지 않나? 아, 모자 장수 안 되지. 모자로 해야지. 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의 다음 뭐라고? 심청이. 심청이 되겠지. 심술? 심청? 그 심청이 아니고 저렇게 다 받아친다고? 왜 자꾸 뒤집어서 써? 너무 날먹하네. 뭐 새로운 단어 좀 해봐요. 왜 자꾸 뒤집어. 두 글자짜리. 고고. <laughs> 고람. 야, 고람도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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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람이 있네. <laughs> 고람 역시. 그렇지. 아, 아리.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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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리아 안 돼요. 네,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아리 있고요. 야, 이거 빨리 쳐야 된다 이제. 야, 또 장 나왔다, 나왔다. 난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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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누구다? 잘 가요. 아, 피지컬이 젊은 사람이 이렇게 피지컬이 안 돼. 우리 늙은 사람들도 이렇게 잘하는데. <laughs> 야호. <laughs> 한톨님, 와, 레벨업 4까지 올라갔어. 고레벨이랑 하면은 잘 올라오나? 좋았다.